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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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또 LOL 시리즈 미스테리팩 가방! <laughs> 여기 보니까 불이 반짝반짝 빛나는 미스테리 팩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과연 어떤 캐릭터들이 나오는지 제니와 함께 또 열심히 똑똑 열어볼까요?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해볼게요. 다 같이 출발! Go go go! 첫 번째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는 어떤 캐릭터가 들어있을까요? 와! 여기 보니까 이렇게 8개의 열쇠고리가 들어있는데요. 불이 반짝반짝 빛난다고 하거든요. 첫 번째로 나온 캐릭터는 바로 이 친구예요. 와, 너무 예쁜데요. 이거 제니한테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불이 있는데요. 제니가 한번 눌러볼까요? 자, 여기 가슴편을 이렇게 똑 눌러주잖아요. 그러면은 불빛이 들어오는데요. 여기랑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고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이것만 들어있는 게 아니랍니다. <laughs> 여기 안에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는데요. 이거 불 끄면은 여기에 또 야간 글자가 보인답니다. 친구들, 너무 귀여운데요? 두 번째도 모양이 똑같아서 일단 틀린 거예요. 이번에 나온 친구는 이 친구가 나왔어요. 이거 제니한테 있거든요. 있는데 옷이 조금 틀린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열쇠고리는 이런 열쇠고리가 나왔어요. 이거 색깔이 약간 이거는 핑크색이 아니라 빨간색 같지 않나요? 그래도 예쁜 거는 마찬가지네요. 불도 한번 해볼까요? 반짝반짝. 오, 아까 전에 이거는 노란색이었잖아요. 이렇게 노란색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반대쪽도 이렇게, 우와, 이렇게 하니까 두 개 같이 나오는데 얘는 좀 따로 돼 있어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예쁜데요? 쭈룽쭈룽! 스티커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다 모아놔야 되겠어요. 자, 세 번째도 한번 열어볼게요. 세 번째는 어떤 친구가 나왔을까요? 세 번째는 똑같은 친구가 또 나왔어요. 아, 제니가 요즘에 미스테리팩 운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똑같은 게 너무 자주 나오는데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불을 켜면은 여기에 불이 이쪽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는 거 알고 있죠? 그리고 똑같은 캐릭터. 그래도 뭐 귀여우니까. 그리고 스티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왔답니다. 자, 우리 네 번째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번째는 틀린 게 나오길 바라면서 틀린 것 같아요. 오, 틀려, 틀려, 틀려. 이건 개인적으로 제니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데요. 제니가 제일 처음에 LOL 이제 열기 시작했을 때 그때쯤 나왔던 친구예요. 이 친구는요, 누구냐면은요, 바로바로 따란! 인어공주 친구예요. 너무 귀엽죠?
이 친구는 예쁜 보라색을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여기 뒤편에 보니까 또 LOL 로고도 있고요. 불을 또 양쪽으로 밝힐 수 있는데 이거는 과연 무슨 색일까요? 눌러볼까요? 후! 와, 이것도 엄청 밝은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거보다 더 밝은 것 같아. 그죠? 이게 더 밝은 것 같아요. 그쵸? 여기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귀여운 인어공주 캐릭터가 나왔답니다. 스티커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같이 나온 머메이드 스티커! 예쁜데요? <laughs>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도 한번 열어볼게요. 다 모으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오, 또 틀린 거 나왔어. 이번에 나온 친구는 따라라랑 퀸비예요. 이거 지난 시간에 제니가 엄청 많이 나왔다고 막 투덜투덜 됐었잖아요. 그런데 또 이 친구가 나오니까 반갑네요. <laughs> 여기에 나온 액세서리는 우와, 진짜 귀엽죠? 그리고 불빛도 한번 비춰볼까요? 짠! 짠! 이거는 노란빛이 나와요. 여기도 이렇게 노란빛이, 불빛이 파방! 파방! 다섯 번째로 나온 캐릭터는 귀여운 퀸비가 나왔어요. 스티커도 너무 똑같지 않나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다 귀여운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여섯 번째도 한번 열어볼게요. 여섯 번째도 호? 호? 오! 여섯 번째도 제니가 지난 시간에 뽑았던 그 squishy에 들어있던 그 캐릭터입니다. 제니 영상을 보셨으면 알겠죠? <laughs> 이번에 나온 거는 민트색이고요. 글씨를 보니까 MC 스웨그라고 돼 있는데요. 힙합을 하는 친구 같죠? 바로바로 이 친구가 나왔어요. 모자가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나온 캐릭터 이 친구예요. 우와, 그림이랑 스티커랑 똑같은 것 같지 않나요? 불빛은 과연 무슨 색일까요? 한번 눌러볼게요. 빨간색이에요. 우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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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여기도 삐뽀 삐뽀 빠방 빨간색이 나왔어요. 우와, 이 친구가 빨간색이라서 색깔도 불빛도 빨간색인 것 같은데요. 여섯 번째로 나온 친구는 귀여운 스웨그 친구가 나왔어요. 현재까지 하나만 똑같고 다 틀린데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럼 일곱 번째도 연달아서 뽑아볼까요? 일곱 번째는 어떤 친구가... 일곱 번째는 똑같은 친구가 나왔어요. 이름은 디바인데요. 누군지 알고 있나요? 바로 이 친구가 나왔어요. 아까 전에 뽑았는데 또 나오기는 했지만 뭐 괜찮아요. 연달아 3개보다는 2개가 낫죠? 불은 환하니까 너무 좋네요. 보라색의 반짝이가 나왔어요. 디바! 자, 우리 그럼 마지막도 한번 열어볼까요? 마지막은 다른 게 나오길 바라면서 <laughs> 제니가 마지막 또 <laughs> 다른 게 나오길 바랬는데 또 디바가 나왔어요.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불빛은 또 비춰보겠어요. 이렇게요. 팡팡 팡팡. 마지막으로 나온 친구는 또 디바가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니가 8개 중에 5개를 뽑았는데요. 못 뽑은 친구가 이 친구랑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예요. 뭐 8개 중에 5개는 나온 거니까 나름 성공한 거겠죠? <laughs> 이렇게 해서 반짝반짝 불빛 빛나는 LOL 미스테리팩 오늘도 다 열어봤어요. 어때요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오늘 제니와 함께 LOL 미스테리팩 반짝반짝 불빛이 빛나는 열쇠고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친구들은 어떤 캐릭터가 제일 예뻤나요? 제니는 다 예뻤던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